네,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시월 이십칠일 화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오십사 장 내 주의 보혈은 이백오십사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clears throat> 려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clears throat> 욥기서 이십사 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어, 끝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까지. 욥기서 이십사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이십오 절까지 읽으실 때에 제가 석절 읽고 성도님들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어떤 사람은 땅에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 잡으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그들은 거친 광야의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들의, 빈들이 그들의 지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밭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의 남겨둔 포도를 따며 의복이 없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추워도 덮을 것이 없으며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가릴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머니의 품에서 빼앗으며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 잡음, 잡음으로 그들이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며 곡식 이삭을 나르나 굶주리고 그 사람들의 담 사이에서 기름을 짜며 목말라 하면서 술틀을 밟느니라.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그 도리를 알지 못하며 그 길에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밝을 때에 일어나서 학대받는 자나 가난한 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둑같이 되며 간음하는 자의 눈은 저, 저물기를 바라며 아무 눈도 나를 보지 못하라, 못하리라 하고 얼굴을 가리며
어둠을 틈타 집을 이루는 자는 낮에는 잠그고 있으므로 광명을 알지 못하나니
그들은 아침을 죽음의 그늘같이 여기니 죽음의 그늘의 두려움을 앎이니라. 그들은 물 위를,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소유는 세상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포도원 길을 다니지 못할 것이라. 가뭄과 더위가 눈 녹은 물을 곧 빼앗나니 스올이 범죄자들에게도 그와 같이 하느니라.
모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그는 다시 기억되지 않을 것이니 불의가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박대하며 과부를 선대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나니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시도다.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 누구랴.
아멘.
아멘. 네, 오늘 또 이렇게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마지막 주, 예, 마지막 주 새벽 기도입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 욥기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사 장 말씀, 어, 보고 있는데 이십사 장은 욥이 하는 말 이십삼 장과 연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계속해서 보면 악인들의 횡포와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결국 그들은, 어, 심판을 받을 것이다. 예, 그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에 그들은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소유는 세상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고도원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라. 그러니까 악인들은 결국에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어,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어, 욥은 이제 불의한 자들을 보면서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빨리 심판하지 않는가, 뭐 그런 이야기를 이 일 절부터 잠깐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빨리 심판하지 않는 것은 그 악인들도 그들의 죄에서 그들이 죄를 깨닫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서기를 어, 바라면서 기다리는 마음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늦추는 것이지, 어, 결코 그 심판을 묵과하시거나 모른 척하시거나 보아주시거나 뭐 그런 것은 결단코 아닌 것입니다. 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악인들이 이제 심판을 받지 않고 계속해서 형통한 모습들을 볼 때 우리가 때로는 낙심이 될 때도 있고 도대체 하나님 계시는가 뭐 그런 의심이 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심판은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중요한 것은 악인들이 심판받지 않고 형통하다 할지라도 그것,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내 믿음이 흔들리거나 내 믿음이 영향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 믿음은요, 내 믿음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 내 믿음을 봐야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 믿음을 볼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아, 저 사람은 죄를 짓는데도 잘 되는데 나는 뭐 이 정도면 잘 되겠지. 그런, 그런 채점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그런 채점을 하지 않으시고 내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내 믿음을 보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모습으로 신앙생활하고 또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그게 중요하지. 뭐 저 사람과 비교해서 나는 저 정도보다는 낫다. 난 저 사람보다 훌륭하다. 이런 기준만 가지고 신앙생활하면은 잘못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악인으로 말미암아서 내 믿음이 흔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나는 뭐 저 악인보다 조금만 잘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한다든지, 저 사람도 저렇게 나쁜 짓을 하는데 잘 되는데 뭐 나도 뭐 적당히 나쁜 짓 하지 이러면서 내 믿음이 흔들릴 수 있는데, 결, 결단코 어, 악인들의 심판이나 또 그들의 형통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계속해서 이제 악인들이 결국 어떻게 될 거냐 하면서 이제 욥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십구 절에도 보면 가뭄과 더위가 눈 녹는 물을 곧 빼앗나니 스올이 범죄자에게도 그와 같이 하느니라. 곧 빼앗기게 될 것이다. 곧 심판이 오게 될 것이다. 예, 눈 녹은 눈이 산에 이렇게 쌓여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동네도 이게 겨울 되면 빅베어에 눈이 쌓이겠지만 여름 딱 되는 순간 뭐 언제 언제 그렇게 있었냐는 듯이 그냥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뭄이나 더위가 눈 녹은 물을 곧 빼앗듯이 하나님의 심판도 곧 임한다는 거예요. 곧 임한다. 예. 그리고 계속해서 이십 절 이하에도 보면 악인들이 결국에는 심판받을 것을 이야기하는데, 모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그는 다시 기억되지 않을 것이니 부리가 나무처럼 꺾이리라. 참 무서운 심판이 임한다는 거죠. 예, 무서운 심판. 두렵고 무서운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자, 이 악한 자들에게 결국에는 심판이 임하기 때문에 그 말은 뒤집어서 말하면 무슨 말입니까? 악을, 죄악을 저지르지 말라는 거예요. 심판이 임하게 되니까 악한 죄를 짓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온전하게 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심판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무섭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 어, 그러면서 뭐 욥이 이제 계속해서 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계속해서 악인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어, 그러나 잠깐 동안 그들이 평안을 누릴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이 심판을 받는다. 그러면서 마지막 절에 좀 재밌는 말씀하는데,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 누구랴. 가령, 이 말은 그렇죠. 어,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혹은 내 말에 동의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의 이 말에 대해서 그 이 이론에 대해서 뒤집을 자가 누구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 마무리를 짓고 있는데, 욥이 하고 있는 말씀은 전혀 틀리지가 않습니다. 다 맞는 말씀을 했고요. 또 하나님의 심판이 그렇게 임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저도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보면 참 제 마음 같아서는 뭐 아주 인간적인 마음입니다만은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무조건 잘 됐으면 좋겠고, 예수 잘 되는 사람이 막 자녀들도 형통했으면 좋겠고, 사업도 잘 됐으면 좋겠고, 다 잘 되길 바라고, 또 반대로 아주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어요. 아주 예수도 안 믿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아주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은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좀 잘 안 됐으면 좋겠어요. 하는 사업이 빨리 망했으면 좋겠고, 또 뭐 그렇게 아주 우리 세상 말로 아주 못되게 행동하는 사람이 빨리 벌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때로는 그게 제 마음대로 안 되죠. 당연히 제 마음대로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이론적으로는 맞는데, 하나님께서도 하나님 잘 믿고 예수 잘 믿고 아주 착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 복 받는다, 이게 이론적으로 맞지 않습니까? 또 악인들은 심판을 받는다, 이론적으로 맞는데, 이게 때로는 그게 언제인지는 잘 몰라요. 언제 축복받는지 모르고 언제 벌 받는지도 몰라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 그걸로 말미암아서 내 믿음이 영향받지 말라는 거예요. 내 믿음 영향받지 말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 신앙 잘 지켜야 돼요. 내 신앙. 자꾸 딴 사람 보고 왜 하나님 저 사람 심판 안 하나? 왜 하나님 저 사람 축복 안 주시나? 이러지 말고 내 신앙 바라보고 내 믿음 바라보면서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살고자 하는 그런 노력과 그런, 어, 그런 마음들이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한 해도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내년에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또 새로운 새해를 주게 될 텐데 올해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는 더욱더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가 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축복의 대상이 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서 욥처럼 의로운 사람, 욥처럼 하나님이 칭찬하고 하나님이 자랑할 만한 사람이 되는 그런 모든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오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저희들에게 신실한 믿음 주시고 성실한 믿음 주시고 변함없는 마음 주셔서 나왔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건강 주셨기 때문에 건강한 몸으로 이렇게 주님 전에 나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올 한 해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신실한 믿음과 건강으로 이 새벽 제단을 지켰듯이 내년에도 더욱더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과 건강으로 더욱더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서 바르고 온전한 모습으로 또 신실한 모습으로 축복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결단코 어, 다른 사람과 비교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믿음이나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버몬한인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주님 축복하시고 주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 동안 건강한 몸으로 마지막까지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몸된 교회들, 교회들이 참으로 세상의 빛의 역할들을 잘 감당해서 어둠을 밝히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버몬한인교회도 또 이 지역에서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빛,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구원의 방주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기도 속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 기도 속에 나의 뜻을 겸허하게 내려놓는 성실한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